플러싱 타운홀이 31일 할로윈데이를 맞이해 풍자와 해학이 담긴 흥겨운 봉산 탈춤을 특별 이벤트로 선보입니다. 황해도 봉산군에서 전승된 봉산탈춤은 국가무형문화재 제17호로 지정됐으며 신에게 풍년을 비는 제의적 요소와 지배계층에 대한 풍자와 해학이 함께 담긴 서민들의 전통 종합 연극입니다. 특히 탈의 모양이 비사실적으로 묘사돼 독특한 시각적 재미를 줍니다. 플러싱 타운홀에서 펼쳐지는 이번 공연은 이수자와 전수자를 포함한 봉산탈춤 보존회 회원 22명이 봉산탈춤 여러 과장의 중요한 내용을 압축해 선보입니다.
봉산탈춤은 말 그대로 봉산이라는 지역에서 춘 탈을 쓰고 추는 춤입니다. 그래서 봉산은 황해도 지역의 봉산이라는 지역에 있습니다. 봉산탈춤이 황해도 지역에 있으니까 황해도 지역의 춤들은 대부분 좀 높이 뛰고 사이가 크고 활기찬 춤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저희 봉산탈춤을 보시면 아마 많은 흥을 느끼시는 그런 공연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일 꼭 와주셔서 재미있는 관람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제1과장 사상자 춤부터 하는데요. 요거는 전 처음에 공연 시작을 알리고요. 그 다음에 놀이판을 정화를 합니다. 그 다음에 제2과장 팔목중 춤은 8명의 먹중들이 한 잔 술을 마시고 기분 좋게 경쾌한 춤을 춥니다. 그 다음에 제4과장 노장가장을 하는데 거기는 노장 스님께서 파괴하는 가장이에요. 예쁜 소무한테 반해가지고 그러시면 안 되는데, 예, 파괴를 하는 과장입니다. 자, 그리고 5과장에는 사자춤인데요. 여기는 노장 스님께서 파괴를 하시니까 화가 나가지고 하늘에서 부처님께서 사자를 내려보냈습니다. 그래서 사자가 하얀 사자입니다. 그래서 내려왔는데 부처님에게는 자비가 있기 때문에 사자춤을 그냥 기분 좋게 추고 용서를 하고 나갑니다. <laughs> 그리고 내일 공연 전에 체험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탈춤도 배워보고 하는. 네, 그래서 많이들 오셔서 체험도 하시고 공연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공연은 한국의 전통문화를 미국 사회에 알리는 데 힘써온 비영리단체 케이컬 한국문화재단과 플러싱 타운홀이 공동 주관합니다.
예, 케이클 한국문화재단은 교육과 그리고 가장 한국적인 예술 문화를 가지고 2세들과 1세대들의 그 문화적 차이를 줄이고 그리고 또 우리 문화를 외국인과 한국인들에게 알리고자 하는 그런 단체입니다.
그런 목적에 맞춰가지고 저희가 많은 분들을 한국에서 초빙해서 행사를 진행해 왔는데, 최근에 저희 한국 학교를 중심으로 이 봉산 탈춤을 동중부와 동북부, 그러니까 필라델피아, 뉴욕 지역에 많이 가르쳐 왔어요. 근데 직접적으로 이 전문가들을 통해서 배우는 기회가 너무 없어서 우리가 이번에 한국에서 봉산 탈춤 보존회에 계신 분들을 22명을 초빙하게 됐습니다.
31일 목요일 오후 6시부터 탈 만들기 체험에 이어 탈춤을 배우는 시간이 마련되고 오후 8시부터 공연이 펼쳐집니다. 티켓 가격은 일반 16달러, 플러싱 타운홀 회원, 학생과 어린이는 10달러이며 13세에서 19세 관람객 선착순 20명에게 무료 티켓이 제공됩니다.
플러싱 타운홀에서 행사가 있는데 그 행사 중에서 탈춤 만들기가 있고 또 탈춤을 직접 배우면서 경험하는 그런 기회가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22명의 전문가들을 위해서 이루어지는 공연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토요일 날 필라델피아에서 에버그린 팬아시안 에버그린 센터에서 똑같이 봉산 탈춤 보존회 멤버들이 22명이 내려가셔가지고 공연을 해주십니다. 거기와 더불어 이번에 국악하시는 분들이 5분이 함께 오셨는데 그 5분이 따로 국악 공연을 해주십니다.
케이컬 재단은 탈춤 보존회 이수자들이 보여주는 품격 높은 탈춤 공연과 우리 고유의 문화를 한인 2세 분들이 경험할 수 있도록 부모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을 당부했습니다.
봉산탈춤 보러 오세요.